오늘도 AI 반도체 관련해서 브리핑 이어가도록 할게요. 제가 AI 반도체 관련해서는 작년부터 8월 9일 이오테크닉스 매수를 시작으로 오로스테크놀로지, 제주반도체처럼 이렇게 2배 이상 올라간 종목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근데 이후에 최근에는 AI 반도체 관련해서는 필옵틱스를 한번 주목해 보시라고 했었죠. 필옵틱스 같은 경우는 3월 14일에 교육을 시켜드린 종목이었는데 15,300원과 14,300원에서 매수를 해보면은 이 종목은 특히 새로운 장비를 개발할 때마다 상승폭이 상당히 컸었다. 삼성 SDI 협력업체였고 2차전지 반도체 쪽 장비에서 앞으로 매출이 크게 증가할 가능성이 있다. 26년, 27년을 넘어서면서 매출 1조 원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종목이라는 얘기를 3월 14일부터 교육을 해드렸었는데, 제가 3월 14일에 교육을 한 이후에 15,300원과 14,300원에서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당시에 제가 필옵틱스 뿐만 아니고 HB테크놀로지를 같이 매수하라고 했었는데요. 필옵틱스하고 HB테크놀로지 두 종목 다 상당히 큰 상승이 나왔죠. HB테크놀로지는 거의 이제 한 50% 상승이 나왔고요. 필옵틱스 같은 경우는 상한가까지 나왔기 때문에 제가 15,300원부터 매수하라고 했었는데 100%의 상승률이 나왔습니다. 지금 관점에서는 AI 유리기판 관련주들은 매수를 하되 단기로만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신규로 SKC, 켐트로닉스, 기가비스 같은 종목들이 단기로 같이 상승폭을 상당히 큰 상승폭을 보였는데요. 특히 SKC하고 켐트로닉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박스권을 돌파한 종목들이기 때문에 향후 눌림목이 생기고 또 상승이 나올 수는 있겠습니다. 제가 특별히 어제 같은 경우는 저희 빅데이터 클럽에 했던 얘기가 뭐냐면은, 지금은 이제 전력 인프라 에너지 전환 과정에서 분야별 글로벌 투자액 전망을 제가 이제 교육을 시켜드렸습니다. 어제 LS일렉트릭하고 CS윈드 같은 종목을 강조를 해드렸고, 특히 CS윈드하고 LS일렉트릭 같은 경우 기존에 많이 교육을 시켜드렸었는데, LS일렉트릭하고 TSE, 반도체 쪽은 TSE, 전력 인프라 쪽은 LS일렉트릭. 왜냐면은 HD 현대일렉트릭하고 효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이제 잘 아시겠지만, 제가 사실은 이제 지금 신규로 어제 오늘 빅데이터 클럽에서 매수를 권해드린 종목은 앞으로 향후에 6개월간은 꾸준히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인데요. 낸드하고 전공정 쪽인데 이런 쪽 실리콘 가격이 올라가면서 같이 올라갈 수 있는 종목, 그런 종목을 지금은 매수를 하셔야 되는데, 그런 종목은 이제 저희 빅데이터 클럽에서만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효성중공업은 제가 3월 21일에 이미 급등하기 직전에 한번 매수를 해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덕분인지 사실 저희 빅데이터 클럽에 많은 분들이 가입 문의를 해주셔가지고 이번에 이벤트를 새롭게 하는데요. 일단 LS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제가 3월 2, 여기서 보시면 3월 6일 7일 사이에 76,000원과 78,000원 사이에서 매수 신호를 드렸습니다. LS일렉트릭을 76,000원과 78,000원에 매수 신호를 드린 이유는 이 전력 인프라라는 거는 지금 AI 반도체, AI 수요가 늘어나면은 전력이 많이 필요합니다. 어느 정도 필요하냐? 지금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원자력, 현재 우리나라에 가동하는 원자력의 곱하기 2배가 필요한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당장 27년, 28년만 넘어가도 굉장히 많은 전력이 필요하고요. 세 번째는 전력을 효율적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 송배전 시스템, 전력 인프라가 중요한 거고요. 그리고 AI 반도체 자체는 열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액침 냉각이라는 기술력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액침 냉각으로 슈퍼마이크로 컴퓨터가, 우리나라에서는 GST 같은 종목, 이런 종목들이 급등이 나왔었죠. 그러면 지금 결과론적인 얘기만 할 게 아니고 실제로 제가 전력 인프라 관련해서는 3월 5일부터 효성중공업을 매수하라고 말씀드렸고, LS일렉트릭 또한 3월 5일에 여기서 말씀드렸는데 그때부터 지금 선을 그어보면은 지금 47%, 제가 매수 신호를 드린 때부터 지금 선을 그으면 37%, 그리고 어제 또한 지금은 96,000원, 85,000원 사이에서 또 단기 지지를 할 것이다 하는 얘기를 드렸는데요. 96,000원 이하에서 또 지지를 하고 오늘 급등. 이런 식으로 계속 상승이 왜 나올까요? 왜 나올까요? 지금 여러분들 주식을 사실 때요, 한 가지 간과하면 안 되는 사실이 펀드입니다. 펀드. 펀드에는 주기적으로 자금이 들어옵니다. 계속적으로 자금이 들어와요. 그러면 계속적으로 자금하면 펀드는 머스트하게 주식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펀드에 구성되어 있는 종목들을요. 이 에너지 전환 과정에서 이런 이제 하나로 CAPEX 설비 투자 select 구성 종목을 보면은 여기는 이제 보시면은 당연히 두산밥캣, HD 현대일렉 같은 종목이 많지만 그 밖에 LS, LS일렉트릭, CS윈드, 효성중공업 같은 종목도 상당히 비중을 많이 차지하죠. 그뿐만 아닙니다. 지금 제가 잠깐 살펴드리면은 미국에서도 버티브라는 열 냉각 관련한 기술을 가진 종목, 이런 종목이 상승폭이 상당히 나오고 있죠. 이런 거를 제가 이제 교육을 시켜드렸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딱 말씀드린 게 TSE를 제가 지난 56,000원 1차 매수를 했었고 2월 19일 54,000원, 2월 19일만 말씀드린 게 아니고 2월 19일부터 4월 2일까지 거의 매일 말씀드리면서 어제는 제가 최근에 뭐라고 했냐면 지금부터는 6만원과 57,000원 사이 지지하고 또 올라간다. 목표 주가를 75,000원까지 상향 조정하자. 그러니까 TSE는 매도하지 마시고 75,000원까지 가져가십시오. 여기서 했던 얘기입니다. 여기서. 근데 어제 어떻게 했습니까? 4월 2일 이때입니다. 4월 2일 여기서 올라가는 상황에 내릴 때 다 또 매수를 하라고 했습니다. 6만원과 57,000원 사이. 정확히 57,000원과 6만원이 정확히 매수가가 딱 와서 오늘 급등이 나오죠. 그쵸? 그쵸? TS는 처음에 제가 2월달에 매수 신호를 드렸는데 계속, 그러니까 2월 19일부터 어제까지 4월 3일까지 계속 매수 신호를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니까 TSE 같은 경우도 오늘 급등, LS일렉도 급등. 최근에 제가 이제 사라고 한 세 종목이 있는데 그 종목들은 목표 주가가 상당히 높아서 알려드리진 않을 겁니다. 그러면 그런 종목들을 왜 상승할까? 오늘 제가 신규로 딱 한 종목 공유드렸는데 삼영전자를 9,650원부터 매수하십시오 라고 했는데 오늘 정확히 9,590원을 지지하고 급등이 나옵니다. 7%대 급등이 나와요. 왜 이렇게 급등이 잘 나올까요? 제가 여러 종목을 얘기한 게 아니고 4월 4일 신규 교육 종목은 삼영전자. 거의 하루에 한두 개만 교육을 시켜드려요. 오늘 한 종목 교육시켜드리고, TSE도 당시에 한두 종목 교육시켜드릴 때 한 종목 교육시켜드리고, 뭐 두 개 얘기했는데 하나 맞고 이게 아니고 말한 것들이 거의 다 들어맞는다는 거예요. 더존비즈온 같은 경우 43,200원에서 매수 신호를 드렸는데 어디서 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제가 공유를 시켜드리면 제가 많은 분들에게 그런 얘기를 들어요. 너무 고맙다고, 너무 고맙고 너무 수익이 잘 나고 최고라고, 빨리 빅데이터 클럽 가입하고 싶다고 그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얘기를 들으면 그분들에게 꼭 해드리고 싶은 게, 주식으로 수익 나는 성과만 보지 마시고 주식으로 수익 나는 과정을 보셔야 돼요. 왜 이 종목을 여기서 사서 이 라인을 돌파하고 갈 것이라고 생각하는지 이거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쵸? 그러면 오늘 더존비즈온 같은 경우는 더존뱅크라는 이름의 가칭입니다. 국내 네 번째 인터넷 전문은행 사업에 도전한다고 발표하며 실적 개선에 이은 핀테크 사업에 진출합니다. 더존비즈온이 더존뱅크 인터넷 은행 사업에 도전을 한다면은 이 주식은 당연히 기존의 목표가인 65,000원 라인을 뚫고 90,000원까지도 올라갈 확률이 생기는 거죠. 그죠? 근데 그거를 4월 1일에 더존비즈온에 대해서 이미 핀테크 관련해서는 어떻게 보면 AI 핀테크 시장에서 대장주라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 43,300원 라인 매수하라고 했습니다. 4월 1일에요. 어떻게 됐습니까? 그쵸? 정확히 여기를 지지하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제가 이제 항상 얘기하잖아요. 어떤 주식을 이렇게 말씀드리면 시가가 여기서 시작해 당연히 43,300원 지지하는 거고, 시가가 여기서 시작해 그러면 41,500원 지지하는 겁니다. 항상 시가 종가라는 게 주식은 중요한데, 여러분들이 계속 말씀드리는 게, 제가 이제 3월 29일엔 S&T 에너지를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은 이제 빅데이터 클럽만 말씀드린 거예요. 유튜브엔 말씀 안 드렸어요. 3월 29일에 여기서 이 3만원 그리고 3만원과 28,300원 라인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그쵸? 정확히 지지를 하고 급등합니다.
34,500원. 만약에 3만원 사신 분들은 300만원만 샀어도 345만원까지 45만원 벌 수 있는 게, 그러니까 한 방에 회원비가 한 방에 2주 안에 해결될 수 있는 회비. 근데 이제 2개월에 55만원이니까 굉장히 싼 가격에 제가 알려드린 거죠. 아니, 사실 이제 주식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항상 흐름이란 게 있어요. 지금은 뭐 낸드가 괜찮을 수 있고 전공정이 괜찮을 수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거를 미리미리 공부를 해야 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사실 깜짝 놀래켜드리고 싶은 게 아니고 일반적인 사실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제가 우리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에 4월 1일부터 교육해드린 것 천천히 읽어드려도 될까요? 4월 1일부터. 여러분들 이런 거 공부하면요 진짜 돈 많이 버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공부를 안 하기 때문에 주식으로 수익 난 것만 구경만 하는 거예요. 3월 28일에 42,200원에 쎄트렉아이를 말씀드리는데 쎄트렉아이 지금 어떻게 됩니까? 제가 최근에 계속 뭐라고 해가죠? 여러분들 컨택하고 쎄트렉아이 대놓고 얘기하잖아요. 제가 어떻게 얘기해요? 컨택하고 쎄트렉아이 어떻게 얘기합니까? 어떻게 얘기해요? 코닉 오토메이션 같은 경우도 다 여기서 이제 지지점을 찾고 올라갈 확률이 높은 종목이에요. 이런 것도 공부를 해보세요 한번. 근데 일단 쎄트렉아이하고 제가 컨택을 어떻게 얘기합니까? 우주항공 관련해서는 지금 여러분들 삼성이 지금 엔비디아 주식을 팔고 총알을 많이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총알이란 이제 현금인데, 현금을 많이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현금을 어디 은행에다만 넣어놓는 게 아니고 반드시 주식 투자를 하는 게 아니고 산업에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현재로서 가장 수익률이 좋을 만한 미래 산업은 무엇냐? 여러분들 찍어보세요. 로봇일까요? 안타깝게도 로봇은 이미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삼성이 이때 2023년 1월 3일에 삼성이 유상증자 이슈가 터지면서 투자 이슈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23년에 가장 크게 오른 게 로봇입니다. 로봇이라는 게 이제 예를 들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23년 1월 초에 삼성이 투자가 나와. 그러면 레인보우 로보틱스만 올라가는 게 아니고 공장 자동화 관련해서 SBB토크, 레인보우 로보틱스 협동 로봇과 연관성 있는 뉴로메카. 왜냐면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뉴로메카는 두산 로보틱스, 그쵸? 같이 사업 분야가 좀 겹치고, SBB테크하고 로보스타는, 그쵸? 산업용 로봇으로 같이 겹치는 겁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당시에 AI 관련주 소프트웨어가 올랐지만 우리나라 소프트웨어는 지금 1%, 전세계 점유율 비중에서 1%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제 어떻게 보면 더존비즈온은 그런 부분이 좀 리스크이긴 해요. 우리나라 그 소프트웨어 시장이 상당히 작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더존비즈온은 뭡니까? 돈을 벌고 있는 소프트웨어 회사다. 우리나라 소프트웨어 회사 중에 더존비즈온하고 어떻게 보면 한글과 컴퓨터가 유일하게 돈을 벌고 있는 회사인데, 더존비즈온 같은 경우는 실적이 흑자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기대감이 있다 싶어서 제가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4월 1일에 교육을 해드린 종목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컨택하고 쎄트렉아이 같은 경우는 어떻게 봐야 될까요? 지금 여러분들이 유리기판 관련해서 필옵티스, HB테크놀로지 제가 올라가는데 제가 이거를 그쵸? 3월 14일부터 교육을 시켜드렸는데 지금 관점에서는 과연 켐트로닉스를 봐야 될까요? SKC를 봐야 될까요? 기가비스를 봐야 될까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미리 공부를 하면은 여러분들 수익이 무난히 꾸준히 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지금 신규로는 어떤 종목을 사면 점진적으로 안정된 수익이 날 가능성이 있는데 그런 종목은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서만 공유를 할 예정입니다. 여태까지 너무 많은 큰 수익을 남겨드렸어요.